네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다다입니다. 삼 일 전에 미궁 빌드 영상을 업로드했는데 미궁도 벌써 이틀밖에 안 남았네요. 미궁 영상 업로드 당시에 제가 몬스터를 낙사시키는 경우는 삼 다시 이 라운드밖에 없었습니다. 그런데 시청자분께서 삼 다시 일도 낙사를 통해 클리어 타임을 단축시킬 수 있다고 해서 이야기를 듣고 바로 해봤습니다. 미궁 삼의 일 라운드를 보시면 앞으로 이동함과 동시에 창으로 찌르는 근접 몬스터들이 많은데 이 몬스터들이 앞으로 이동하는 것을 이용을 해서 낙사를 시키면 클리어 타임을 이십 초가량 단축시킬 수 있다고 하네요. 방법은 정말 간단한데요. 몬스터들을 유인하다가 몬스터가 나를 찌르는 준비 자세를 취할 때 밖으로 떨어지면 됩니다. 그러면 몬스터들이 저를 향해 찌르면서 같이 떨어지게 되죠. 이렇게 일 라운드의 이 웨이브까지 근접 몬스터를 전부 낙사시키고 바로 삼 웨이브로 진입할 수 있게 됩니다. 이렇게 되면 다크초코의 차징 게이지와 스킬, 그리고 레몬제스트의 스킬이 그대로 남아있기 때문에 전부 사용해서 바로 이 라운드로 넘어갈 수 있게 되죠. 기존 방식으로 깼을 때는 오 분 오 초에 일 라운드를 클리어를 했는데 해당 방법을 사용하니 오 분 이십삼 초에 클리어를 했습니다. 제가 몬스터를 낙사시키는 과정에서 한두 번 실수가 있어서 이 정도였는데 좀 더 스무스하게 진행된다면 더 빠르게 클리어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. 만약 해당 방법을 통해 일 라운드를 다크초코 없이 빠르게 넘길 수 있다면 다른 라운드에서 다크초코를 쓸 수 있게 되고, 특히 미궁 삼의 삼 라운드 같은 경우는 몬스터의 체력이 너무 많아서 엄청 힘들었는데 그 부분을 다크초코까지 써서 케어할 수 있게 될지도 모르겠네요. 저도 낙사를 통해 시간 단축을 해서 미궁 삼의 점수를 이십만 점이나 더 높게 올렸습니다. 이 낙사 같은 경우는 미궁이나 다른 맵에서도 아마 잘 쓰일 것 같네요. 네, 그럼 이번 영상은 미궁에 대한 짤막한 꿀팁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. 해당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들 안녕!